누가복음 8장 40절에서 48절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가버나움으로 오신 거예요. 앞에 거라사에 가셨다가 다시 배 타고 거라사에서 가버나움으로 오셨어요. 가버나움은 예수님이 늘 계셨어요. 여기 계시다가 딴 곳에 가셨다가 다시 오시고, 그래서 가버나움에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가버나움의 회당장 야이로 이야기와 혈루증을 앓은 여자의 이야기입니다. 회당장은 그 마을에서 유지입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이에요. 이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요. 자기 집에 와달라고 간청해요. 그 이유가 뭐냐 하니까 자기 집에 12살 된 외동딸이 있는데 죽어가는 거예요. 와서 살려달라고. 외딸이고 12살 딸이니 그런 딸이 죽어간다니 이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직접 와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간청하는 거예요. 이렇게 간청해서 예수님이 거절한 적이 없어요. 성도님들, 여러분도 문제 있으면 예수님께 엎드려 간청해요. 막 내가 막 간청해준다 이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 엎드려 준다 이러지 마세요. 그러면 예수님이 다 알아 차리세요. 그래서 그 기도 안 들어줘요. 그러니 진심으로 엎드리세요. 예수님 아니면 내가 죽게 된다고. 내 딸이 죽게 된다고. 내 사업이 망한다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그 예수님이 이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가요. 가는 중에 또 하나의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회당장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데 사람들이 밀려들어요. 가는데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든 겁니다. 앞에 40절 보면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가시니 사람들이 환영하는데 다 예수님을 기다렸답니다. 왜 기다렸겠어요? 예수님 말씀 들으려고도 있지만 예수님이 병자 고치죠. 귀신 쫓아내죠. 그러니 예수님이 오시면 간청하려고 도와달라고 하는 사람이 많은 겁니다. 예수님이 가시는데 아우, 나사렛 예수 그분이 다시 오셨다고 하면서 마치 눈덩이가 이게 더 커지는 것처럼 사람들이 밀려들어요. 근데 그 가운데 한 여자가 예수님 만져가지고 병이 낫는 일이 일어나요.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예요. 혈루증, 하혈하는 겁니다. 여자가 하혈을 12년을 했다 생각해 보세요. 여자 인생 끝장입니다. 그리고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했다 하는 이 구절 보면 여기서도 저기서도 가봐도 아무 소용이 없었다는 거예요. 돈은 돈대로 들고 몸은 몸대로 더 몸이 더 악해지고 악화되고, 이 여자가 예수님 뒤로 와서 예수님 옷에 손을 댔답니다. 그랬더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대요. 놀라운 일이죠. 여자가 왜 예수님 뒤로, 앞도 아니고 뒤로 왔음? 예수님 옷가에 손을 댔겠어요. 앞으로 오라니 참 민망하죠. 그러니 12년에 혈루증 알아. 사실은 죄인 취급받은 거죠. 그래서 그 뒤로 참 어려운 그 마음 가지고 예수님 옷을 잡았는데 그 혈루증이 즉시 나았다는 겁니다. 그 마가복음에서는요, 왜 옷자락에 손을 대었는지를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님 옷자락이라도 손대면 내 병이 낫겠다는 믿음을 가졌답니다. 신기하죠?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 옷자락을 만졌는데 즉시 그쳤다. 병이 그냥 나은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가시다가 멈추시고는 하시는 말씀이 내게 손댄 자가 누구냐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정색을 하면서 말씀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이 아니요, 아무도 예수님께 손 안 댔는데요 그래요. 근데 이거는 또 거짓말이죠. 옆에 베드로가 하는 말에 예수님 지금 한두 사람이 아니고 사람들이 지금 몇 터지면서 예수님을 이렇게 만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다시 하시는 말씀이 내게 손댄 자가 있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압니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찾는 사람은 예수님께 손을 대서 능력이 나가면 어찌 됩니까? 병 고치고 귀신 나간 거죠. 고침을 받은 사람이 있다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직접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여자가 혈루증에 나은 여자가 숨기지 못하고 처음에 무섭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내가 안다 하시니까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참 이 표현 한번 들어보세요. 떨며 나와 엎드려. 그리고는 그 손대 이후 곧 나은 것을 사람 앞에 말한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낫겠다는 믿음을 가진 거예요. 그리고는 사람들 앞에 여보세요, 내 병이 나았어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내가 혈루증으로 내가 얼마나 내가 고통스러운데 내 병이 나았어요. 보세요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여자에게 하시는 말씀이 딸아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셨답니다. 이 여자는 예수님께 손을 대어서 먼저 병이 낫고 그리고 예수님에게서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가라 하는 말씀을 들은 거예요. 보통은 예수님의 믿음을 보시고 병을 고쳐주는 이야기죠. 근데 이 여자는 먼저 병 고침을 받고 너 믿음이 구원받았다. 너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 겁니다. 좀 특이하죠. 근데 이 이야기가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 고치는 이야기와 이 혈루증 앓는 여자 고치는 이야기, 이게 겹쳐져요. 그리고 이 본문 뒤에는 예수님이 가던 길을 계속 가셔 야이로 집에 가셔가지고 야이로의 딸을 고치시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치 샌드위치처럼 생겼죠, 그죠? 야이로의 딸 고치는 이야기가 위아래로 있고 중간에 이 혈루증 여인의 이야기가 있어요. 여러분 샌드위치 그 위에 빵 부분이 맛있어요? 아니면 그 중간에 들어있는 그 내용이 맛있어요? 그 샌드위치의 가격이 빵 때문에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니고 그 안에 내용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죠. 그죠? 똑같이 이 이야기, 야이로의 딸을 고치시는 이야기 안에 있는 이 혈루증 여인의 병 고치는 이야기가 이게 훨씬 임팩트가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더 강렬한 겁니다. 먼저 예수님께 와서 내 딸 고쳐주세요 하고 간청한 거는 회당장 야이로예요.
직접 와가지고 예수님께 간청해서 뒤에 보면 이 딸이 죽어요. 이 죽은 딸을 예수님이 살리시니 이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도 보통 믿음이 아니죠. 근데 먼저 고침을 받은 거는 혈루증 앓은 여자예요. 길을 가는데 예수님이 병아 나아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도 아닌데 여자가 먼저 손을 대서 나았다 하는 겁니다. 야이로가 먼저 왔지만 먼저 고침을 받은 거는 이 혈루증 여인의 믿음이에요. 단지 그 혈루증만 나은 게 아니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몸도 구원받고 영혼도 구원받은 겁니다. 그러니 오늘 이 본문의 핵심은 혈루증 여인의 믿음이에요. 또 아이러니한 게 야이로의 딸이 나이가 12살이에요. 그리고 이 여인이 앓은 혈루증의 그 앓은 고통의 횟수가 12해 12년이에요. 이 12년은 꽉 찬 겁니다. 꽉 찬 거예요. 고통이 다 한 겁니다. 시간이 이제 다 한 거예요. 그 고통이 다 해서 아 이제 죽겠다 하는 겁니다. 일부러 이렇게 12년, 12년 이렇게 마치 이렇게 대꾸로 이렇게 기록이 된 것 같아요. 성도님들, 인생을 살면서 아무리 애써도 이루어지지 않는 일, 그런 일 속에 인생 이제 포기하고 싶죠. 이 여자도 아마 포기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 소문을 듣고 예수님 옷자락이라도 잡으면 낫겠다 해서 만져가지고 나았답니다. 지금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지금도 아무리 인생 12년이 아니라 20, 30년을 혈루증을 앓든 어떤 문제로 인생 고통을 겪을지라도 내가 예수님 옷자락을 만지면 내가 낫겠다는 이 믿음 지금도 그대로 일어나죠. 예수님 옷자락을 어떻게 잡겠습니까? 예수님 안 보이는데 예수님의 이름 부르는 겁니다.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 예수님이 내 병을 고치시리라. 이 믿음을 가지세요. 정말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세요. 살아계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런 믿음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혈루증 이 여인의 고침보다 우리의 고침이 훨씬 빠르고 완전해요.
그러니 야이로도 엎드려서 간구하고 여자 또한 떨며 나와 엎드린 것처럼 예수님 앞에 엎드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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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만 힘들다 힘들다 하고 기도한다 기도한다 하고 그러면서 한번 엎드리지도 않고 밤새 한번 기도하는 시간도 없고 옷자락에도 만지면 낫겠다고 하는 이러한 믿음도 없이 교회만 왔다 갔다 하고, 아, 내가 기도했는데 왜 안 되나, 이런 불평하면 안 되죠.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지금 우리의 믿음을 보고 싶은 겁니다. 성도님들, 예수님이 그런 마음이면 우리의 믿음 예수님께 보여드려야 해요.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가 보세요. 떨면서 한번 간청해 보세요. 어떻게 하시나? 어떻게 하시나? 한번 기대하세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읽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엎드린 회당장 야이로와 엎드린 이 여자의 믿음을 배우게 하소서. 옷자락에도 만지면 낫겠다는 믿음으로 만져서 나 이 여자의 믿음, 이 여자의 믿음을 우리도 배워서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주의 이름을 부를 때에 예수님이 나를 고쳐주고 나를 구원하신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게 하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구원받게 하소서. 죄에서 구원받게 하시고 인생 문제에서 구원받아 살아서 천국이요 죽어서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